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지금 거의 뭐 붓기랑 얼굴 상태 그지죠? 내가 진짜 이 <laughs> 유튜브를 하면서 언어적인 부분을 포기하려고 했는데 이건 도저히 불가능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천장에 달려있는 히터 조그만한 거 아시죠? 그거 하나로 그 안에 이제 난방을 하는 시스템이었어요. 눈 떠보니까 그게 다 꺼져 있더라고. 냉장고 안에 작고 <laughs> 그래서 너무 이제 계속 뒤척이고 몸이 너무 <laughs> 아프고 힘들어서 오늘은 조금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하루 후퇴라고 할까? 그러니까 뭐 뒤로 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오늘은 중간에 잠깐 기차를 타려고 합니다. 너무 무리하면은 안 될 것 같고 몸도 안 좋고 너무 추웠어가지고. 네, 지금은 새벽 7시 반이고요. 이제 해가 막 뜨기 시작했고 8시 45분에 기차가 있길래 우선은 그거를 타러 걸어서 우선 역까지 40분 정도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더 이상 카메라를 켜지 못하겠어. 지난번에 우편을 통해서 장갑이라든지 이런 걸 다 보내버렸거든요. 근데 지금 그 장갑이 너무 간절하지만 뭐 어떡해, 없는 대로 가야지. 또 낮에 되면은 따뜻해지니까 우선 빠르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 하루도 스타트! 예! 여러분, 저기 지금 바닥 아래에 그 구름이 살짝 낀 거 보이세요? 여러분, 오르막 심합니다. 이게 경사가 지금 거의 저 외로운 나무 한 그루를 향해 전진! 여러분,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잠깐 기차를 타고 올라가려고 했는데요. 다시 포르투로 가는 기차를 타버렸습니다. <laughs> 아, 진짜 바보 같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요행을 바라면 안 되나 봐요, 사람은. 심지어 거의 뭐 특급 열차인지 어디 정거장도 멈추질 않아. 멈추면 어떻게 해서든 되돌아가려고 했는데 좀 심각하게 끝까지 갑니다. 와. 근데 저는 분명히 핸드폰을 보여주고서 나 여기로 갈 거다, 까민하 여기로 갈 거다 했는데 뭐 역무원이 깜빠냐, 포르투 깜빠냐를 찍어줬어요. 깜빠냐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했는데 시작했던 <laughs> 곳이 깜빠냐였어. 어쩔 수 없죠. 다시 내려서 반대로 가는 기차를 타고 더 위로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는 것 같고요. 덕분에 한 번 더 이 포르투갈의 정취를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오늘 비로소 그래서 포르투갈을 벗어나나 했는데 한 바퀴 돌고 가게 되네. Obrigado. 매 순간이 행복하다. 하하. 아, 나 돌아갈래. 그냥 걸어갔으면 절대 이런 게 없었을 거야, 그치? 여러분, 오늘의 점심입니다. 여기는 리네라고 하는 도시고 작은 도시인 것 같아요. 여기에는 식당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여기서 한 <laughs> 3시간째 앉아있는 건가, 2시간째 커피 한잔하고 바 하나 먹고요. 점심 식사 시간이 와가지고 또 여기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저는 유튜브 편집하고 있고요. 주구장창 앉아있는 거예요. 1시 44분 기차를 타고 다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어떠한 에너지도 소모하지 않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밥 다 먹었고요. 이제 1시 44분이 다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차를 다시 타러 가는데, 혹시나 아까 잘못 산 티켓을 어떻게 좀 refund는 아니겠지만 혜택을 볼 수 있을지 물어보고 안 되면 뭐 다시 사야죠. 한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성공적으로 도착할 수 있길. 기차를 탔는데요. 이 티켓을 잘못 썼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승무원이 여기에 이렇게 14.42유로를 적고 유유히 사라지셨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 <laughs> 이게 pay가 됐다는 걸까요? 아니면은 이 돈을 나중에 지불을 하라는 걸까요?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가 없어요. 그냥 입석 칸이어서 서서 가는 중입니다. 까미냐에 과연 도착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 우여곡절 끝에 까미냐에 왔어요. 까미냐는 이제 포르투갈 국경 근처에 있어요. 그러니까 좀만 올라가면은 뭐다? 스페인이 있다. 이제 보트를 타러 갑니다. 배를 타러 가서 그 다음 목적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걷는다! 걷고 싶었어요. 다리는 아프지만. 자, 여러분, 포르투갈에서의 마지막 장소고요. 여기로 가서 택시를 타고 가야 됩니다. Way along the coast. Okay. 여러분, 저는 여길 가야 되거든요. 이걸 타고. 네, 문을 닫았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보트만 타면 되는 건데. 이 보트 타는 게 그냥 루트예요. 근데 여기가 문을 닫을지라고 난 상상을 못했지?
아, 여러분 지금 보트를 타는데 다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걱정이 많았는데 근처에 있는 식당에 갔더니 식당 주의 점원분이 전화를 해줬습니다. 전화를 해서 이제 넘어가는 보트 예약을 해주셨고요. 예약을 하고 꼭 와야 되나 봐요. 근데 지금 보통은 한 5유로면은 인당 갈 수 있다고 들었는데 10유로를 받더라고요. 저희가 인원이 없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어쨌든 잡았으니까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여기서 페리를 타고 가는 겁니다. 페리라고 하는 것도 좀 그렇지만 보트를 타고 가는 거고요. 네, 지금 보시면 저기에 넘어서가 바로 스페인입니다. <laughs> 이제 포르투갈 빠빠야. Obrigado. 아, 쉽지 않다. 진짜 할 수 있다. Let's go. 보트가 왔습니다. 우리 이 보트 타고 가요. Aguarda.
Yes.
아,
My boat for work the fishing, okay?
really?
It's really no problem.
It's okay. Don't worry.
Okay. You can go there. You can go inside there.
Okay.
You try.
Okay, thank you very much.
Yes, yes.
Okay.
It's because today the company is closed. You can.
A private boat, right?
Yes, yes.
Yeah. Private luxury boat.
Yeah.
<laughs>
<laughs> The company only do one trip. Yes, 9 o'clock in the morning.
아, really? 지금 우리는 아주 특별하게도 이분이 직접 개인이 모는 fish boat.
Normally there are a lot of boats. Okay. Normally there are many, many companies here.
택시. 아, 우리 이렇게
Well, 2 kilometers, the river.
yeah, yeah, <laughs> okay.
Swimming is not close, eh?
Yeah, yeah. Oh my God. 우리 이렇게 원양어선 타고 이렇게 장기 팔러 가는 거 아니겠죠?
Okay, we go.
와, so fast! Goodbye, Portugal! Wow. Amazing.
Can I say?
Hello. Yeah, hello.
Hello. Hola, soy Ruben. Hi, my name is Ruben.
<laughs> Uh-huh.
I work here fishing and helps the people for the Santiago.
Uh-huh. Yeah. Okay. <laughs>
My English is not good, my friends.
Oh, very perfect.
<laughs>
<laughs> 아, thank you.
Hi, everybody.
<laughs> 와. 운이 좋겠죠? 운이 좋은 거겠죠? <laughs> 네. 어쨌든 매우 가까운 거리에 스페인이 있어서 보트를 타고 가면은 금방 도착한다고 합니다. 아. 와!
Oh.
여러분, 스페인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저기 저 로버트라는 친구가 이제 저를 여기에 데려다 줬고요. 이 시즌이 아닐 때 오면은 여러분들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곳에 레스토랑, 스시 레스토랑인데 거기에 있는 점원 전화해서 연결해줬거든요. 여러분들도 거기서 꼭 보트를 타고 스페인으로 <laughs> 넘어오시길 바랄게요. 만약에 비수기에 여행하신다면. 어쨌든 이제 저희는 한 30분 정도 걸어서 그 아구아라? 어쨌든 그 도시에 지금 갑니다. 이제 스페인에 도착했으니 이제 여기서부터는 스페인 말을 써야겠죠. Buen camino! <laughs> 여러분, 마을에 왔는데 너무 holy하지 않나요? 고요한 밤 노래가 틀어졌어. 스페인에 바로 사랑에 빠질 것 같습니다. 너무 좋다. 날 반겨주는 것 같아. 여러분, 다섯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분명히 밝았는데 해가 안 떴어요. 왜냐면 지금은 아침 7시 50분 출발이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여기는 해가 늦게 뜨고 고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도 좀 대장정이어가지고 30km를 걸어가야 돼요. 무사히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걸어보겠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아직도 해가 뜨지 않았어요. 저기 위엔 달이 떠 있고요. 그래도 해가 뜨기 전 모습 아름답죠. 저는 지금 <laughs> 랜턴을 머리에 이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3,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여긴 하네요. 2,000원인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강추. Hello, please. Hello, please. Hi. 그 친구들이에요. Buen camino. Hey. Hey, Tommy. Tommy. Let's go. Come here. 가자. 예쁘다. 말이란 말이야.
마리아, 마리아, 아베 마리아.
해안도로를 지나 이제 숲길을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숲길은 발이 정말 정말 편해요. 이 풀과 돌과 이 살짝의 젖은 진흙들. 아직 해변가는 여기 남아있는데 이제 이 숲을 다 지나가면 도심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탄 여성분도 만났어요. 말과 멍멍이와 이렇게. 와, 너무 멋있다. 진짜 계속 눈에 담고 싶어서 뒤를 돌아보게 돼요. 너무 아름답죠? 세 마리의 멍멍이와 두 마리 고양이. 그거 아시죠? 켈로베로스. 이 집을 지키는 세 마리의 강아지. 바이바이. Hi. Buen camino. 아, 귀여워. <laughs> 순진무구해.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아구아르다에서 출발을 했고요. 바이오니아까지 걸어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갈 거고요. 단백질 충전하러 갑니다. 엄청나게 맛있는 고기 냄새가 납니다. 그릴 냄새. 오, 분위기 보소. 와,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봐. Good shot! Hola.
Hola,
아, 있다. 맛있겠다. 예약을 안 하면 오기가 힘든 곳이었나 봐요. 와, 오늘은 진짜 중간에 만찬입니다. 삼겹살을 그렇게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는데. 아, thank you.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삼겹살을 먹고 있습니다. Korean power. Pork. 너무 맛있어. 눈물 난다. 아, 이거 와인 왜 이렇게 맛있어? 와인 왜 이렇게 맛있어? 역시 스페인이에요. 와인의 도시. Bottle을 먹어야 했는데 지금. 여러분, 바이오나에 도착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성은 몬테리얼 성입니다. 오늘 버스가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아까 그 식당 앞에서 버스를 타고 비고를 가는 게 원래 목적이었는데 버스가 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보로 30분 걸어서 이 바이오나의 시내에 도착을 했고, 여기 안에서 출발하는 버스가 10분 뒤에 있어요. 여기에서 버스를 한번 도전해보고 없으면 그냥 여기서 하루 숙박을 머무를 예정입니다. 비고를 가고 싶었는데 일단 오늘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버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 참 쉽지 않다. 어렵다. 제가 지금 여기 바이오나라는 도시에 왔잖아요. 버스는 오늘 운영을 안 하는 것 같고 대신 택시가 있는 것 같아요. 택시로 한 20분 정도? 25분? 30분? 30분 <laughs> 정도 가면 비고라는 도시에 도착할 수 있는데, 거기가 숙소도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대도시여가지고 뭔가 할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에서 택시를 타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알베르게 들어와서 짐을 풀고 밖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현재 비고고요. 이제 아무데나 가서 와인 한잔하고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아무데나 갈 거예요. 여기 좀 아기자기한 그런 테라스가 있는 레스토랑? 이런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다녀보려고요. 이 비고는 되게 큰 해양 도시인 것 같습니다. 마치 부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밖에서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테라스에서 여유 있는 식사 시간을 즐기고 계시답니다. 오늘의 노을은 매력 만점 노을. 여러분, 아, 이게 진짜 노을이 그만큼 담기질 않아서 너무 아쉽다. 여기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view! 예! <laughs> 웃음이 절로 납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여기도 예쁘다. 그래서 가는 곳, 발이 닿는 곳 곳곳이 다 명당이구나. 여러분, 스페인 비고의 모습입니다. 춤추는 꼬맹이. <laughs> 그리고 활기찬 밴드까지. 와, 엄청 신나요. <laughs> 엄청나다. 너무 피곤했는데 나오길 잘했어요. 아, 지금 에너지가 달라서 기분이 막 아드레날린 뿜뿜. 이따가 여기서 와인을 한 잔 마셔볼까 합니다. 여러분, 코를 찌르는 이 타파스의 향이 느껴지시나요? Gracias. Buen camino.